상대가 신짜오인데 도란의 방패를 살까? 아니다.
고통에 신음하는 자가 또 있군. 저들의 미래는 내 욕.
어? 되겠는데? 좋았다. 이거 걸어가도 되나?
얼마나 살아남는
이걸 들어오네. 까비요. 이거 다이브 쳐도 되지만 궁극기로 먹는 게 더 맛있으니까 평탄대 딱 때려주고 이제 궁 맞추면 되거든요. 네. 하하. 잠깐만, 삼천이백 원이 모여있으면 강철심장 못 참지. 근데 사니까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. 아, 괜히 샀나? 어? 진짜 bottom 같다. 이 녀석 top을 버리고 bottom을 가다니. 저도 bottom 가고 싶긴 한데 텔포가 이제 생겨서 지금 타면 될 것 같기도? 야, 호응 좀. 여기 딱. 나이스. 죽였죠? 나이스. 텔포 어떤데 얘들아. 무수한, 와씨. 이거는 명예 네 개 각이다. 제우스가 왜 여기에. 아, 그건 좀. 긴 전성기 보는 줄. 아, 그것도 좀. 기인님이 또 대회에서 우르곳 몇 번 하시지 않았나? 그렇지. 게임이 술술 풀리는구나. 이 차 타워까지 밀어주면서. 신짜오가 맵에 안 보이는데 top에 리신이 왔다? 이거 탈주각이다. 아니네. 어? 아, 까비.
어, 텔포를 누가 썼는데? 레나타 글라스크부터 와드 지워주면, 아, 못 지웠고. 어? W를 켜버렸다. 아, 저걸 못 맞춰?
자운에게 내리는 경고다.
근데 이거 신짜오가 안 해가지고 막 던지지만 않으면 이길 듯. 이걸 들어간다고? 신짜오 아무것도 아니긴 해. 나이스. 신짜오도 잡나? 신짜오 딜, 어, 오히려 좋아. 킬 초기화. 이쪽으로 쪼이면 그냥 타자. 다 죽였네. 오늘 디테일 각 어떤데? 굉장히 날카로워. 디테일 각도 각인데 저기에 와드를 박아놓은 소라카 아주 칭찬해. 어? 아, 왜 안... 아, 레나타 때문에 공포가 안 걸렸구나. 나이스! 저거 내가 죽이면... 아, 그래. 끝내면 되겠는데? 명예 네 개 기대가 됩니다. 제우스랑 긴 소리까지 들었는데 명예 주겠지? 아니, 요즘 다리우스는 여기에 안 들어가 있네. 안 될 것 같은데? 나이스! 되네. 다리가 왜 점멸을 안 썼을까?
얼마나 더 강해질지 생각해봐. 살아남는다면 말이야.
안 되나? 안 되네. 누구 왔나 본데? 아니네. 나쁘지 않아, 근데.
이제 우리가 왔다니 놈들도 알겠지.
뭐야?
화학공학만큼 치명적인
조졌다리, 조졌다리. 안 조졌고. 아, 이거 빼야 되잖아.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. 뺀 김에 그냥 집 갔다 오자.
화학공학 능가할 순 없다.
이러면 점멸 쓰면 잡을 수 있지 않나?
구원받을 방법은 없다.
아니, 근데 삼 렙 차이 나긴 해요. 오, 각독인데?
더 강해질
아, 텔포 있으니까 괜찮아. 근데 이게 다리우스한테 어시가 들어가네. 출혈 때문에. 가는 중, 가는 중. 얘들아, 미니맵 봐봐. 미니맵을 봐봐, 얘들아, 제발. 가는 중. 오 원 먹어주고. 아니, 이걸 왜? 나 왔는데. 갈아주면서 유미까지 갈아주면서. 다리우스 와봤자 늦었죠?
그것만 명심해라.
아니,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그냥 보내주면 되는 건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뭐 하는 거야? 아, 또야. 아, 조졌다리. 아니, 얘 킬 먹고 와서 너무 센데? 아. 하하하하.
패배.
가자, 오공. 플래시를 쓴다고?
상대할 가치가 있는 녀석이 누구냐?
어디 갔어? 아, 내 라인 어떡해?
퍼스트 블러드.
나 어시도 없네?
약한 건 곧 저주받은 거다.
뭐야 이거? 신지드 정글이 아니라, 아, 이거 꽁승이구나.
약점을 걷어치니
나 이제 알았네. 근데 나 다이브 당해서 죽어버릴지도. <clears throat> 그래 그래, 고맙다. 그래도 방심은 하면 안 될 듯. 스펠은 저렇게 해도 제대로 하는 것 같으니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고통으로 가득 찼다.
내가 가는 곳에 비명이 따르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으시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얼마나 강한지 심판해 주마.
아, 제발요.
이 도시에서 살아남은 자만이 가치가 있지.
그냥 가지 말자.
학살 중입니다.
좀 아까운데.
힘을 모아둬라.
죽여줘. 한 대만 치면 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좋아요. 아, 아니 더블 킬을 먹고 대포까지 먹고 간다고? 일 레벨에 말렸던 그 우르곳이 맞냐? 먼저 타워 밀어버리기.
없다.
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가는 중인데 뭐 어떻게 안 되나?
학살 중입니다.
피즈, 아, 프렌드 쉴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주지. 안녕. 얘라도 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욕심이 왜 이렇게 많아? 아까 제드도 그렇고. 나 빼야 될지도?
걷어치우니 정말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, 좀 죽어줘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
얼마나 더 강해질지
여기 있었지 않았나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살아남는다면 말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쓰레시야. 피즈는 아니, 네 명이 덤벼도 못 잡는 우르곳인데 타워 옆에 있으면 뭐 달라지냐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